이거 이거 이렇게 꺾으면 된다며? 밑에서 슈아 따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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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슈아 요거 따봐. 요거 요거. 뜯어 어? 뭐 이거 어떻게 하라며? 못 먹는 거야. 엄마 이거. 그거는 썩었어, 슈아야. 그건 빼고. 엄마 이거 잠깐 누굴 봐. 아빠! 이리 와! 누안 아직 안 익은 거야. 아빠, 너무 큰거먹었나봐 엄마 도와줄까? 이거 들어봐. 알았다. 응. 자, 이통 가까이 와보세요. 아. 어, 이거는, 아, 아, 아. 이거 이렇게 먹는 거야. 이 위를 잡아. 그렇지. 오! 땄어. 저큰걸 따봐. 슈아야, 이리 와. 큰게안 어. 어, 보여. 아, 거없잖아 아, 그건 아니었어 그렇지. 야. 이야, 우리 슈아 잘했다. 자, 또 가자. 자, 여기에도 있다. 우리 슈아. 오, 따. 오, 이거 잘했다. 아, 이것도. 오이구 잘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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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또 여기도 있다. 오 이거 잡아. 오이구 잘했다. 여기도 이네요 우수아. 자, 그거 잡아서 오, 잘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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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또 여기도 있다, 슈아야. 언니, 우리 슈아 잘한다. 여기도 있네. 어, 자, 잡았어. 저거 잡아, 어, 오, 이고 잘했다. 슈가그 당기 어디? 너 그래. 것 야, 우리 슈아 잘한다. 네? 여기도 있네. 자, 잡아, 슈아. 아니야, 그건 아니었어 자, 잡았어? 아니, 야, 잘나 정말. 예. 감사해 우리. 따요, 따요, 따요. 아, 커졌어. 나온 수호나, 여기 빨간색 the monkey thought was all

This is